안녕하세요. 양주 맛찾사 박점입니다. 몸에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거기다가 양까지 푸짐한 오늘 맛집의 메뉴, 짜잔! 도토리! 요 조그만 도토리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다는데요. 잠깐, 도토리를 보니까 갑자기 시상이 막 떠오르는데요.
제목 도토리. 시골 묵집의 등이 굽은 할머니 손길이 정겹다. 직접 집에서 쓴 도토리묵에 김치를 듬성듬성 썰어놓고 참기름을 술술 뿌려 내놓은 묵맛이 일품이다.
에이, 그건 노윤미 선생님 수필이잖아요.
아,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제가 도토리 장사하는 사람인데 그걸 몰라요? 추운데 떨지 마시고 안으로 들어가시죠.
네. 네네.
네.
딱 걸렸네.
오늘의 맛집 송추도토리. 예부터 내려오는 건강 식재료인 도토리로 다양한 음식을 만드는 도토리 요리 전문점 송추도토리.
식당 안에 들어오니까 완전 정원이에요. 화초들이 되게 많아요.
네. 자연 풍경이 있으니 굉장히 보기가 좋죠. 이제 우선 고객분들이 도토리 음식을 드시면서 맛있게 드시고 맛나게 드시고 좋은 분위기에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준비한 겁니다.
이런 데서 밥 먹으면 밥맛이 더 많이 생기날 것 같아요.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예.
그럼요. 저희 집에 오시면 도토리 묵밥, 도토리 곰탕, 또 도토리 정식, 쟁반국수, 해물볶음.
네. 네. 아우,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아우, 그렇게 다 말씀하시면 저희들이 할 게 하나도 없잖아요. 사장님은 가만히 계시고요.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도토리 속으로 빠져봅시다.
맛집이 자랑하는 대표 메뉴 도토리 정식. 쭈꾸미볶음, 쟁반국수, 묵무침, 도토리전, 도토리 샐러드, 양상추 샐러드, 도토리 묵밥, 콩나물 무침, 흰쌀밥까지 엄청난 가짓수를 자랑하는 메뉴. 이 한 상이 9,900원.
이건 너무 싸잖아. 틀림없이 재료가 부실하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만들어 온 게 분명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섭섭하게. 저희가 좋은 재료를 구하기 위해서 정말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새벽 시장을 뛰면서까지 좋은 재료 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심지어 자면서 꿈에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알아주세요.
아우, 알았어요.
아우성.
알았어. 아우, 이렇게 열을 내면서 말씀하세요.
네. 아이, 섭섭하고 서운하잖아요.
까칠하게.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노력을 하고 애쓰고 있고 우리 온 직원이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좀 알아주세요. 그렇죠, 여러분?
맛집의 도토리 정식. 쌀재롱이라 불리는 맛 좋은 도토리 생가루에 물을 배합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주는 특수 제작한 비법 솥에 40분간 끓여주면 탱글탱글 맛있는 순도 100% Dotorimuk 탄생.
이렇게 만들어진 묵에 양파, 무, 마늘, 진도산 디포리, 다시마를 넣고 끓이다가 어? 요건 뭐예요?
아, 이거는 우리 집만의 비법 소스 효소입니다.
효소요? 뭘로 만드시는 건데요?
예, 효소. 그거는 말씀드리기가 죄송스럽지만 곤란하고 그냥 효소라고만 알아주세요.
아니, 조금만 가르쳐 주시지.
아, 조금만 효소입니다.
맛집의 비법 효소까지 넣어 푹 끓이면 시원한 육수가 만들어지고 도토리 묵과 갖가지 고명에 육수가 만나면 묵과 국물 환상의 만남, 묵밥 완성! 그리고 오이, 치커리, 콩나물, 당근 등 생채소와 깨소금, 참기름을 넣어 맛있게 버무리면 묵무침 완성이요. 또 쫄깃한 도토리면에 15일간 숙성된 비법 양념장을 넣어 만드는 새콤달콤 쟁반국수, 쫄깃쫄깃 맛있게 구운 도토리전, 도토리로 만든 고소한 수제비 샐러드. 또! 많다 많아. 니들은 패스! 마지막으로 사장님의 필살기 쭈꾸미 볶음. 먼저 고춧가루, 고추장, 깨소금, 간마늘과 양파, 참기름에 비법 효소를 넣고 비법 소스에 한번 끓인 후 쭈꾸미와 함께 볶아주면 매콤한 쭈꾸미 볶음 완성! 드디어 한 상이 다 차려졌는데 엄청난 양에 감탄! 이 많은 걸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이 집은 음식이 다 맛있어서 젓가락이 계속 가요. 배 터질 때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배 터질 때까지 쭉!
정성껏 만든 음식 맛에 한 번 더 감탄!
도토리 음식으로 여러 가지 묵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묵밥도 있고 국수도 있고 또 이렇게 만두도 있고 전병도 있고 이렇게 골고루 갖가지로 이렇게 음식을 병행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특이하고요. 이렇게 전문점이라는 게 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우리 시골에서 옛날에 주워다가 묵 그 맛이 그대로예요. 일단 먹어봐야 합니다. 이리 와보시라니까요.
각자 개성에 따라 국수를 도토리전에 싸서 먹고 도토리 무침에 막걸리까지. 낮술은 위험한데 조금만 드세요.
원래 낮술을 안 하는데 막걸리와 도토리는 아주 찰떡궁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잔합니다.
분위기 좋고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쭈꾸미 볶음. 매콤한 쭈꾸미 볶음을 밥에 쓱쓱 비벼 한 입 먹으면
원래 매운 거를 못 먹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땀이 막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자꾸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쭈꾸미가 매콤하고 달콤해서 자꾸 먹고 싶은 중독성이 있네요.
이 맛이요. 굉장히 매우면서도 중독성이 있어요. 그 말 하고 싶었어, 진짜. 중독성이 있다고.
이렇게 다양한 메뉴로 한상 차려지니 여럿이 와도 입맛은 대만족. 그런데 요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남는 게 있으세요?
아주 쬐끔 남습니다. 남기는 쬐끔 남죠. 근데 많은 고객이 와 주셔야 됩니다. 저희 집은 먼 곳에서 다 이게 찾아주시기 때문에 시간 투자하죠. 기름 투자하죠. 그래서 비용을 많이 들여서 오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돌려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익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노력하고 있죠. 예, 아주 조금 남습니다.
손님을 먼저 생각하는 사장님 덕분에 건강한 음식을 맛있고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고,
제가 음식업을 약 35년 정도 걸어오면서 제가 아주 절실하게 느꼈던 거는 우리나라 정통 토속 음식이 결국 우리나라 사람은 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고 가장 많은 고객들이 찾는다는 그런 답을 얻을 수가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음식도 맛있다, 아주 맛있다, 감동적이다 라는 뜻은 다 깊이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정통과 토속 음식이 이렇게 맛있게 감동적인 맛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릴 수 있는 일조를 한다면 그게 저에게는 또 한편으로 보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도 좋지만 건강한 음식, 맛있는 음식, 전통 음식으로 손님을 먼저 생각하는 맛집. 오랜 경험으로 맛있는 레시피를 만들어내는 도토리 사장님. 그 따뜻한 마음과 열정으로 양주시 대표 맛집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건강과 맛, 푸짐한 양에 저렴한 가격까지 뭐하나 부족한 게 없는 오늘의 맛집인데요. 가족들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자연이 살아 숨쉬는 양주시 송추로 음식 나들이 나오시는 건 어떠세요? 정성이 듬뿍 담긴 도토리요리 드시러 맛찾사가 찾은 양주시 전통 맛집 송추 도토리로 오세요.